살면 살수록 빛이 나는 고품격 프리미엄 단지 신분평 더웨이시티 제일풍경채. 이번에 보실 타입은 팔십사 비 타입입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총 천사백사십팔 세대 중 백사십이 세대가 공급되는데요. 다양한 조망이 가능한 타워형으로 설계되며 침실 세 개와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됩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과는 다른 또 다른 매력이 담겨 있으니 두 타입을 비교하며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최신 공간 트렌드를 반영해 세련되고 감각적인 분위기로 꾸며졌는데요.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팔십사 비 타입은 확장형 타입으로 유상 옵션이 혼재돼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우리 가족을 반겨주는 현관입니다. 이 현관부터 굉장히 세련됐죠? 현관 바닥과 디딤판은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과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했고요. 한쪽에는 온 가족의 신발을 충분히 정리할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의 신발장이 마련됩니다. 하부에는 젖은 신발이나 자주 신는 일상화를 깔끔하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맞은편에 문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현관 팬트리입니다. 시스템 가구가 설치돼 있어서 정리하기 편하고요. 주로 밖에서 사용하는 캠핑용품이나 스포츠용품을 집안에 보관하지 마시고 이곳에 두면 꺼내 쓰기가 더욱 편리하겠죠? 안쪽으로는 소음 차단은 물론 공간 분리로 인테리어 효과를 높일 수 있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볼 수 있는데요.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현관 한편에는 터치 한 번으로 완벽하게 외출 준비를 할 수 있는 스마트 인포 디스플레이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타워형 구조답게 길게 이어진 복도를 만날 수 있는데요. 이쪽에 잘 보시면 문이 하나 있습니다. 이 공간은 과연 뭘까요? 바로 복도 팬트리로 마련된 공간입니다. 시스템 가구가 설치돼 있어서 청소용품이나 생활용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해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여유로우면 그만큼 집안 전체를 더 쾌적하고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사실 모두 공감하시죠? 온 가족이 사용하는 공용 욕실입니다. 기본에 충실한 깔끔하고 쾌적한 욕실로 마련되는데요. 측면 수납이 가능한 욕조가 있어 아이들 씻기기에도 좋고 반신욕을 하면서 하루의 피로도 푸실 수 있겠죠? 그리고 거울 슬라이드장이 설치돼 있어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안쪽으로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욕실 용품을 충분히 정리하실 수 있고요. 드라이기 거치대와 매립형 콘센트까지 꼼꼼하게 설치돼 있어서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녀방으로 사용하기 적합한 침실 일입니다. 채광과 환기에 우수한 큰 창으로 시공되며 별도의 가구를 구입할 필요 없이 효과적인 수납이 가능한 붙박이장이 설치되는데요. 사실 공간에 딱 맞는 예쁜 가구를 고르는 게 쉽지 않거든요. 유상 옵션을 통해서 인테리어 해보시길 바랍니다.
침실 일 옆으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음악을 감상하는 취미방으로 꾸며놓은 침실 이입니다. 해가 잘 드는 큰 창이 있어 채광과 환기에 용이하고요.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다양한 모습으로 변신이 가능한 곳입니다. 자녀 공부방이나 홈오피스 등으로도 손색이 없겠죠? 침실 이의 슬라이딩 도어는 유상 옵션인데요. 원하시는 공간 분위기에 맞춰 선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복도로 나오면 또 하나의 슬라이딩 도어가 눈에 띄는데요. 바로 유상 옵션으로 선택 가능한 고급 주방 장식장입니다. 평소 아끼는 그릇이나 예쁜 접시를 감각적으로 전시해 볼 수 있고요. 나만의 홈바나 홈카페 등으로 프라이빗하게 꾸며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이 펼쳐질 주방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과는 다른 매력의 구조를 지녔는데요. 기역자형 주방에 아일랜드를 설치해 동선의 효율성을 높여드렸습니다. 천장에 라인보드 판넬과 마그네틱 조명이 더해져 더욱 세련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주방 상판과 벽은 내구성이 강하고 청소가 용이한 세라믹 타일이 적용되며 팝업 콘센트와 상부장 조명이 함께 설치돼 트렌디한 주방으로 완성됩니다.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곳곳을 수납으로 채워 여유로운 주방 수납까지 챙겨드리니까요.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겠죠? 주방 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도와줄 다양한 빌트인 가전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확장 시 주방 티비가 제공되며 비스포크 냉장고와 시스템 수납장, 독립형 주방 후드, 삼 구 인덕션 또는 하이브리드 쿡탑, 식기세척기와 전기 오븐 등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용도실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배치해도 충분한 공간으로 제공되며 창문이 있어서 환기하기에 좋습니다. 주방과 자연스럽게 이어진 거실입니다. 가족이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공간인 만큼 혁신 설계가 적용된 와이드한 거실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특히 시선을 사로잡는 우물천장에는 리니어 조명을 시공해 입체적인 효과는 물론 감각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시원한 통창이 더해져 공간감과 개방감을 극대화했는데요. 세대 내에서는 시원한 조망을 감상하실 수 있으니까요. 기대하셔도 좋겠죠? 그리고 요즘에는 거실 아트 월이 인테리어 포인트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아름다운 무늬의 포세린 타일이 적용되고요. 내구성이 좋아 흠집 걱정이 없고 관리가 쉬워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고급 바닥재 엘엑스 에디톤을 거실과 주방, 복도에 적용해 우리 집 분위기를 한층 세련되게 연출했습니다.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으며 다양한 기능이 탑재된 홈 네트워크 wall pad가 스마트한 생활을 도와드립니다.
우리 집의 메인 공간 안방입니다. 부부가 사용하기 충분한 사이즈로 조성되는데요. 큰 창과 함께 발코니가 있어 나만의 힐링 공간으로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됩니다. 그리고 팔십사 비 타입에서만 누릴 수 있는 또 하나의 특별한 공간, 바로 안방에 숨겨진 히든 스팟이 남아있는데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가면 우와, 우아한 드레스룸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오죠? 공간을 따라 쭉 시스템 가구가 설치돼 있어 계절별 옷은 물론 다양한 패션 아이템까지 한눈에 보기 좋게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고요. 파우더 장까지 마련돼 있어 여배우 드레스룸처럼 고급스럽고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평소 패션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팔십사 비 타입의 프리미엄 드레스룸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세면대와 분리된 샤워부스가 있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비데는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이렇게 해서 팔십사 비 타입을 함께 둘러보셨습니다. 트렌드를 반영한 스마트한 설계부터 삶의 질을 높여줄 다양한 프리미엄 옵션까지 많은 분들이 꿈꿔온 이상적인 라이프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직접 방문하셔서 이 특별한 공간을 눈으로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